네, 오늘은 똑딱단추를 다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딱단추는 이제 패키지 안에 이런 식으로 종이에 끼어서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딱 하고 나누면 암수가 이렇게 나뉘게 돼요. 네, 요게 수컷이고 요게 암컷이에요. 이렇게 생긴 거죠. 네, 일단은 수컷 다는 법을 이렇게 먼저 이쪽으로 해볼게요. 실은 두 줄로 하시는 게 튼튼하고 좋으세요. 아무래도 단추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바늘을 아래로 넣어서 이렇게 바느질 하셔도 되시고, 처음에는 그냥 요 사이로 넣어가지고 바느질을 하셔도 괜찮으세요. 자, 요렇게 한번 하고, 네, 한 번은 좀 약하니까 한 번 더 하고서는 이제 옆쪽으로 바로 이동. 그리고 한 번 또 통과를 하시고 한 번 더, 두 번씩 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한 다음에 바로 옆에 구멍으로 또 이동. 이렇게 다 옆쪽으로 또 가서 한 번 구멍을 통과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한 거는 옆쪽으로 이동. 네, 좀 튼튼하게 하고 싶으시면 세 번씩 하셔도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맨 마지막은 한번 꿰고 나머지는 그대로 뒤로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두 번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딱 자르시면 되시고요. 네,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암컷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잘못하면 이제 헷갈려가지고 암컷도 잘 보시면 요 위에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시고 쏙 들어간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쏙 들어간 부분이 이거랑 이렇게 체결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쏙 들어간 부분을 위로 올라오게 해가지고 붙여주셔야 돼요. 이건 이쪽에다가 달아볼게요. 자, 이거는 이 아래쪽에서 그냥 이렇게 찌르지 않고 이 사이에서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구멍 나올 지점으로 한번 이렇게 떠주시고, 요거는 매듭을 위로 걸리게 하려는 그런 의도인 거죠. 왜냐하면 뒤쪽은 이제 애기한테 안 닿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요 나온 위치에다가 그냥 이렇게 얘를 끼워주는 거죠. 네, 처음 건 이렇게 끼워주고 제 시작한 요 지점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네, 구멍 위치 잘 맞추셔가지고 똑같이 바느질 하시면 돼요. 한번 끼우고 두 번 해서 옆으로 이동. 그대로 잡고 이거 움직이면 자리가 틀려질 수 있으니까 자, 한번 끼우고 또 옆으로 이동. 이렇게 또 한번 끼우고 구멍에 옆으로 이동. 이렇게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 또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끝 마치실 때는 사이로 빼가지고 바느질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네, 들어가서 이 옆으로 그냥 나와주시면 돼요. 최대한 아래쪽으로 내보낸다고 생각하고 지금 옆으로 바늘을 뺐죠. 이렇게 해서 바늘을 이렇게 뺀 다음에 그냥 여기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꽉 당겨주신 다음에 이 매듭을 저기 멀리 구멍으로 빼주시는 거죠. 네, 구멍 멀리 해서 싹 빼주시고 이제 잘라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달아주시면 뒤쪽은 매듭이 없어요. 까실까실 걸리는 게 없겠죠. 아기한테 혹시 직접 닿는 그런 위치에 다실 때는 이렇게 사이에다가 넣어서 달아주시는 게 방법이시고, 아기한테 직접 안 닿는 위치는 그냥 뒤에서 이렇게 매듭 지어가지고 네, 이렇게 달린 똑딱단추는 이렇게 체결이 되시는 거죠. 반드시 수컷은 이렇게 얇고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는데, 암컷 다실 때는 이렇게 조금 도톰한데 구멍 있는 부분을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놓고 달아주셔야 되는 게 포인트세요.